요즘 독감이 유행하면서 몸이 축 처지고 감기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독감이나 감기에 걸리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입맛까지 없어서 회복이 더딜 수 있는데요. 오늘은 감기와 독감에 걸렸을 때 빠르게 회복하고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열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쉽게 준비할 수 있는 음식들로 몸을 따뜻하게 하고 건강을 되찾아보세요. 첫 번째는 닭고기 죽입니다. 닭고기는 단백질, 셀레늄, 아연이 풍부해 면역세포를 재생하고 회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죽은 소화가 잘 되고 몸을 데워주기 때문에 감기 증상 완화에 특히 좋습니다. 닭고기에 포함된 카르노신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감염된 몸속 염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생강이나 마늘을 약간 첨가하면 항균 효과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소화력이 약하거나 열감과 피로를 겪는 분들이 먹으면 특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 고혈압이 있다면 간을 적게 하거나 저염 버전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따뜻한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서양에서 아침 식사로 흔히 즐겨 먹는 음식으로 감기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오트밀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면역체계를 강화하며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오트밀은 소화가 잘 되고 목과 점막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뜻하게 준비된 오트밀에 견과류, 꿀, 바나나를 곁들이면 에너지를 보충하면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식욕이 없거나 에너지가 부족한 분들께 적합하지만 글루텐 민감증이 있거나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우려하는 경우에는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생강차입니다. 생강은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강력한 항염증, 항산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생강은 감기로 인해 몸이 차갑거나 초기 증상이 있을 때 특히 유용합니다. 뜨거운 물에 생강과 꿀을 넣어 차로 마시면 목 통증을 줄이고 몸 전체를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생강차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북돋아주는 역할을 하지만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경우에는 생강이 위산을 자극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감귤류 과일입니다. 귤, 오렌지, 레몬 같은 감귤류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항산화 작용을 통해 몸속 세포를 보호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귤은 간식으로, 레몬은 따뜻한 물에 섞어 꿀과 함께 차로 즐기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감귤류 과일은 특히 피로가 심하거나 감기로 인해 에너지가 소진된 사람들에게 추천되지만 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산성이 부담될 수 있으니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배즙입니다.
배는 수분과 비타민이 풍부하며 특히 목 점막을 진정시키고 기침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따뜻하게 데운 배즙은 기침과 가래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을 줍니다. 배에는 폐 건강에 좋은 항산화 성분도 포함되어 있어 감기로 인해 목과 호흡기가 불편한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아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좋은 음료이지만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당분 함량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따뜻한 유자차입니다. 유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감기로 인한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며 꿀과 함께 마시면 항균 작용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목 점막을 보호하고 목소리가 쉬었을 때도 도움이 되는 유자차는 감기 초기 목 통증이 있을 때 특히 유용합니다. 유자의 상큼한 향은 감기로 인해 우울해진 기분도 전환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유자꿀차는 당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당뇨가 있거나 체중을 관리 중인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는 따뜻한 미역국을 추천합니다. 미역은 요오드와 무기질이 풍부해 몸의 전반적인 기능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기로 인해 피로감이 심하거나 회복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따뜻한 국물은 몸을 데워줄 뿐 아니라 소화에도 좋습니다. 단, 갑상선 문제가 있는 분들은 요오드 섭취를 제한해야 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며 복합 탄수화물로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따뜻하게 찐 고구마는 몸을 데워주고 감기로 인해 체력이 약해진 사람들에게 효과적입니다. 고구마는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하는 효과도 있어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그러나 소화장애가 있는 경우 고구마가 장내가스를 유발할 수 있으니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물김치입니다. 물김치의 국물에는 유산균과 비타민이 풍부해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김치는 감기로 인해 입맛이 없고 열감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시원하고 가벼운 맛이기 때문에 열이 나는 상태에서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발효 성분이 자극적일 수 있으니 적당히 섭취하세요. 마지막 열 번째는 호박죽입니다. 호박에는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호박죽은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감기로 인해 입맛이 없거나 소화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호박죽에 찹쌀을 넣어 만들면 포만감과 에너지 보충에도 더 효과적입니다. 특히 감기로 인해 몸이 약해지고 추위에 민감해진 분들에게 호박죽은 완벽한 선택입니다. 단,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호박의 당 함량을 고려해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린 열 가지 음식은 감기 증상을 완화하고 회복을 돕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기에 걸리면 무리하기보다는 충분히 쉬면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이러한 음식을 활용해 건강을 회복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